주식회사 제이앤비 플랜은 삼십오 년간 사람, 공간, 업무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사무 환경을 창조하는 공간 컨설팅 전문 회사이자 사무용 가구 전문 디자인 회사입니다. 좋은 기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 제이앤비 플랜은 사무 환경 컨설팅부터 공간의 활용 디자인, 제작, 배치, 납품까지 오피스 라이프를 종합적으로 분석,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하루 평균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 한 달 백칠십팔 시간. 제이앤비 플랜은 단순히 일하는 공간을 넘어 행복한 업무 공간을 만들어가는 office well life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완제품을 고집하며 이제로급 친환경 제품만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제품, 건강한 사무환경, well health life를 책임지는 제이앤비 플랜은 제품의 질로 최고의 가치를 만듭니다. 제이앤비 플랜은 직접 생산 인증이 되어 있는 관내 지역 및 수도권 내 공장 가동으로 대규모 발주에도 제작 및 설치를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피스는 효율 좋은 업무 공간, 가장 매력적인 일터로 변신해야 합니다. 제품의 퀄리티와 기업의 사무환경 컨설팅에 최선을 다하는 저희 제이앤비 플랜은 세종세무서 사옥 이전에 힘찬 시작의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시민들이 자유롭게 머물고 이용할 수 있는 시민 친화적인 세종세무서. 자연과 도시가 함께 공존하는 세종세무서. 건축물이 아닌 도시를 설계하여 언제나 세종시민과 함께하는 세무서로 거듭납니다. 업무용 책상에는 코로나 시대에 맞는 유브이 살균 무선 충전기를 제안, 유브이 소독을 통한 구십구 퍼센트 살균 효과로 건강한 사무 환경이 될 수 있게 구성하였으며, 일반 충전기로서의 기능에도 충실하고 거치 중에서도 충전이 가능한 스마트폰 거치대까지 다양한 기능이 한 번에 될 수 있는 오피스 환경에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는 팀원 책상 모듈입니다. 또한 이동 확장이 가능한 막대형 멀티탭을 제안, 많은 전기제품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하였으며 친환경 피비를 사용하여 구성원들의 건강한 업무 환경이 될 수 있게 제안드렸습니다.
일 층 재산세과입니다. 현재 일상 속 감염병에 노출된 현실에 안심하고 행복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당신이 오래 머무는 공간에서의 변화를 시작합니다. 일 층 부가세과입니다. 효율적인 업무 공간으로서의 동선과 배치를 고민하여 제안드렸으며 독립적인 회의 공간을 만들어 한층 더 공간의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소득세과입니다. 납세자 보호실입니다. 민원봉사실입니다. 민원인의 업무를 보다 편리하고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제안드렸습니다. 시민 개방 공간은 감성 어린 소통, 동선의 유연화, 따뜻한 세정으로서의 시민 개방 공간을 제안드렸습니다. 시민들이 언제나 자유롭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시민과 함께하는 따뜻한 세종세무서로서의 이미지를 부각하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세종세무서 이 층 체납징세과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존 가구를 배치한 안입니다. 기존 가구의 특성과 규격을 고려하여 신규 건물에 맞게 배치하였습니다. 이 층 운영지원팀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존 가구를 배치한 안입니다. 기존 가구의 특성과 규격을 고려하여 신규 건물에 맞게 배치하였습니다. 이 층 조사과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존 가구를 배치한 안입니다. 기존 가구의 특성과 규격을 고려하여 신규 건물에 맞게 배치하였습니다. 이 층 재산법인세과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존 가구를 배치한 안입니다. 기존 가구의 특성과 규격을 고려하여 신규 건물에 맞게 배치하였습니다. 공청회의실은 기존 사용하고 있는 가구를 그대로 배치한 안입니다. 이 층 서장실 제안입니다. 일안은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존 가구를 배치한 안입니다. 기존 가구의 특성과 규격을 고려하여 신규 건물에 맞게 배치하였습니다. 서장실 이안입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기관장님을 위한 공간을 제시합니다. 트렌디하면서도 볼륨감 넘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모던한 새로운 감각의 디자인. 품격 있는 디자인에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시스템이 조화를 이룬 글로벌 시대에 꼭 필요한 중형용 가구 시스템입니다.
체계적인 에이에스 시스템을 운영하여 클로버 서비스 및 에이에스 무상하자 보증기간 삼 년을 약속합니다. 해피콜 서비스를 운영하여 에이에스 후에도 고객 만족도를 점검 반영합니다. 구성원들의 삶의 질을 올리고 기업의 성과를 극대화하는 최적의 사무 환경을 만드는 것이 최고의 목표인 주식회사 제이엔비 플랜. 선택의 가치가 있는 회사, 선택할 수밖에 없는 회사. 세종세무서 신축사옥 이전에 힘찬 시작의 밑거름이 되겠습니다.